친구들, 안녕하세요. 아띠율이에요. 아띠율과 함께 신나게 Animal Talk 노래도 하고 율동도 하고 있나요? 이번 시간에 그릴 그림 주제는 Who is it? The pig said oink oink. 돼지도 그려볼 거고요. 동물 하나를 더 그릴 거예요. Who is it? 아띠율과 함께 그림 그리는 시간 가져보아요.
친구들, 그림 시작해볼까요? Who is it? 누구일까를 지난 시간에 스케치했었죠? 오늘은 색칠 명암을 표현해보는 거예요. 스케치한 곳에다가 밝다, 어둡다를 표현해서 하는데요. 필요한 재료는 2B연필, 그리고 4B연필. 2B연필이 가늘고 연하게 칠해지면요, 4B연필은 더 진하게 칠해져요. 어둡게. 그리고 지우개 수정할 수 있게 지우개가 필요하지요? 4B연필을 먼저 들고 그림을 시작해 볼까요? Who is it? 친구들 알고 있지요? 왼쪽 그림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누구일까요? 자, 4B연필로 시작해 볼게요. 코 부분 사선으로 칠해주고 위에 콧등 부분도 곡선 칠한 부분에다가 연하게 이런 식으로 조금만 더 칠해줘 보는 거예요. 4B연필로 계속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테두리도 조금만 정리. 여기까지 된 친구들은요, 입술 부분 누워있는 일, 모양, 입 모양 따라서 누워있는 일로 연하게 칠하고 이 부분도 이렇게 칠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귀속, 뾰족, 삼각형 귀속도 위에 귀 뾰족. 여기까지 된 친구들은요, 우리 반원 그렸었죠? 반원 그린 거 따라해서 서 있는 일, 서서히 곡선 따라서 이런 식으로 얼굴 밑에 부분을 연필 중간을 잡고 1, 1 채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밝고 어둡고 밝다 어둡다가 표현이 돼요. 조금 더 진하게 입속을 누워있는 일로 한 번 더 이렇게 힘을 줘서 칠해보는 거예요. 입 밑에도 턱도 살짝 힘을 줘서 자, Who is it? 자, 이 친구의 엉덩이 뒷모습이에요. 꼬리를 계속 사비연필로 하고 있어요. 아띠율은 사비연필을 끝부분을 뾰족하게 지금 깎아놓은 상태지요. 꼬리 부분이에요. 테일 꼬리 부분을 여기 돌돌돌 말린 끝부분 뾰족한 부분을 진하게 해요. 천천히 힘을 빼서 처음 진하게 칠한 것보다 연하게, 그리고 점점 점점 두꺼워진 부분을 더 연하게. 이 꼬리가 살랑살랑 움직여요. 곡선 하나, 여기도 곡선 하나. 오른쪽에 동그라미 3개가 모여있는 이 친구를 그려보는데요. 윗부분을 이렇게 진하게 칠하고 일로 엉덩이 부분을 마무리를 해줘요. 파리예요, 파리. 엉덩이에 파리가 붙었어요. 요 다리 부분 진하게 어두울 암, 왼쪽도 진하게 어두울 암. 여기까지 된 친구들은요, 팔이 있는 데서부터 엉덩이까지 어두암을 표현을 해보는데요. 자, 사비연필을 끝에를 잡고 서 있는 일로 처음에 파리는 안 칠하고 힘을 빼는 거예요. 연필을 뒤에 잡으면 이렇게 힘이 빠져서 조금 더 연하게 칠해볼 수가 있거든요. 꼬리까지 안 갔습니다. 또 서서히 누워있는 일이 되네요.
오른쪽 다리의 오른쪽 부분을 이런 식으로 어둡게 이만큼, 왼쪽 다리의 오른쪽도 일로 이만큼 어둡게. 여기까지 됐으면요. 연필을 조금 더 가까이 잡아요. 조금 더 가까이 잡고 이렇게 다시 채워주는 거예요. 천천히 천천히 따라해보세요, 친구들. 이 부분은 좀 남겨놨어요. 처음 칠하고, 그리고 여기 엉덩이, 오른쪽 엉덩이 전체를 이런 식으로 칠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엉덩이도 처음에 칠한 건 조금 남겨놨지요? 잘 봐야 돼요, 친구들. 그래서 연필을 가까이 잡아서 조금 더 진하게 두 번째 칠한 거 남겨놓고 3도 명도 단계가 보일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점점 어두워졌죠. 곡선 부분, 다리 부분 이렇게 됐으면요. 사비를 내려놓고 이비를 들어보세요. 이비로 엉덩이 전체를 한번 다시 연필을 뒤에 잡고 칠해볼게요. 서 있는 일로 연하게 살살살살 스케치선 밖으로 연필선이 삐져나가지 않게 조심조심 해봐요, 친구들. 안 그러면 또 지워서 수정을 해야 되니까 친구들이 어려울 수가 있어요. 우리 예쁘게 스케치 해놓은 선 밖으로 나가지 않게 천천히 살살살살 엉덩이를 칠해보는 거예요. 서 있는 일로 파리는 안 칠했습니다. 자, 처음에 칠했던 부분에 다시 한번 살짝 기울어진 사선으로 이런 식으로 어두운 암을 한 번 더 칠해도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서서히 어디가 어두워지는지 친구들이 눈으로도 확인해서 볼 수가 있지요? 이렇게 명암 표현을 해보는 거예요. 스케치선이 마음에 안 들면 이렇게 어두운 명암을 넣으면서 선을 조금만 정리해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엉덩이 표현이 다 됐으면요. 자, 이 친구가 누구일까요? Who is it? 돼지예요. 돼지 pig. 그쵸? A pig says oink oink. 꿀꿀꿀꿀 돼지가 말해요. 자, 여기까지 된 친구들은 오른쪽 Who is it? 오른쪽에 있는 친구를 그려볼 거예요. 자, 오른쪽에 있는 친구를 사비연필을 다시 들고 사비연필로 귀 속부터 칠해볼게요. 뾰족, 귀 속이에요. 하나 뾰족, 두 개 있죠, 뾰족이. 오른쪽 칠하고 왼쪽 어두울 암. 칠해줬으면요. 콧구멍, 콧구멍 사비로. 이 빼고 이 부분, 이 밑에 입속도 어두울 암. 여기도 이 빼고 어두울 암. 여기까지 됐어요? 그 다음 곡선 있는 부분 어두울 암. 이 부분도 어두울 암. 진하게 아띠율은 연필을 가까이 잡았지요? 어두울 암. 여기까지 됐으면요. 이 끝에 부분 얇은 1, 1, 얇은 네모, 길쭉이 네모 부분에다가 이 끝에 부분에다가 서 있는 일, 서 있는 일, 서 있는 일. 아띠율은 세 개를 그렸네요. 다시 서 있는 일, 서 있는 일, 서 있는 일. 이렇게 오른쪽을 사비연필로 살짝 진하고 굵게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 그랬더니 밝고 어둡다, 밝다, 어둡다가 그냥 오른쪽을 진하게 한 것만으로도 표현이 됐어요. 사비연필로 오른쪽, 얇은 길쭉이 네모 있는 오른쪽 부분에다가 누워있는 일을 이렇게 누워있는 일, 누워있는 일을 달아주는 거예요. 숑숑숑숑숑숑 누워있는 일을 계속 밑에까지 숑숑숑숑숑. Who is it? 이 친구가 누구일까요? 친구들 그리면서 알 것 같아요. 그쵸? 숑숑숑숑숑 살짝 누워있는 일을 사선으로 다시 조금 더 길게 해도 돼요. 숑숑숑. Who is it? 그리고 귀의 위에 부분, 뿔처럼 생긴 동그라미 위에 부분에도 이렇게 사비연필로 어둘앙, 왼쪽도 어둘앙. 여기까지 됐어요, 친구들? 그러면 이 연필을 들고 코 부분 있는데 위에를 누워있는 일로 연하게 힘을 빼서 살랑살랑 칠해줘 보는 거예요. 밑에도 살랑살랑 천천히 칠해야 스케치선 밖으로 연필이 삐죽 나가는 일이 없지요. 여기까지 된 친구들은 여기 머리 위에 부분도 연하게 누워있는 일로 칠해주세요. 그리고 뿔 부분 오른쪽 연하게, 오른쪽 연하게. 여기까지 됐어요, 친구들. 그리고 아까 누워있는 일 많이 달아준 이 부분에다가 서있는 일로 자, 이 비연필을 중간쯤 잡아서 힘을 살짝 빼서 살랑살랑 칠해줘 보는 거예요. 자, 네모틀 밖으로 삐져나가지 않게 조심해야 돼요. 거의 반까지 칠해줬어요. 힘을 빼서 반. 자, 여기까지 됐나요? 그러면 이 연필을 조금 더 가까이 잡고 이번에는 누워있는 일로 또 반만 누워있는 일로 칠합니다.
여기도 누워있는 일로. 짜잔! Who is it? 누구일까요? 자, 친구들, 아띠율과 함께 Who is it? 누구일까를 소묘로 완성해 보았어요. A giraffe says 뭐라고 얘기를 할까요? 친구들, 아띠율과 함께 Who is it? 누구일까를 그림으로 그려보아요.